어제는 더티복싱 챔피언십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마이크 페리와 존 존스가 운영하는 단체인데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다운된 상대에게 두 다리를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서서 pounding만 가능하고 발차기나 takedown이 허용되지 않는 하이브리드 룰을 갖고 있습니다. 로젠 스트루이크, 브라이언 배틀, 알렉스 카세레스 등등 전 유에프씨 파이터들이 대거 출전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최승우 선수와의 경기로 국내 팬들에게 잘 알려진 파이터죠. 전 유에프씨 페더급 파이터 알렉스 카세레스는 숀 웨스트를 상대로 이 라운드 티케이오 승을 거뒀습니다. body shot에 충격을 입은 상대에게 pounding을 퍼부으며 결국 티케이오 승을 거뒀습니다. 또한 전 유에프씨 여성 밴텀급 파이터인 제시카 로즈 클락은 자모라를 상대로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또한 얼마 전 연이은 감량 실패로 유에프씨에서 퇴출된 브라이언 배틀은 프레이타스를 상대로 일 라운드 일 분 만에 티케이오 승을 거두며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또한 main eventer로 나선 로젠 스트루이크는 라킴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레프트 카운터에 이은 pounding으로 상대를 실신시키며 일 라운드 케이오 승을 거뒀습니다. 전 유에프씨 파이터들이 클래스를 보여준 이벤트였습니다. 하지만 마흔일곱 살의 헥터 롬바드는 제임스 캐넌의 레프트에 다운됐고 그 후 이어진 pounding에 일 라운드 티케이오 패배를 당했습니다. 해프닝도 하나 있었는데요. 한 선수가 케이오 패배 후 퇴장하는 과정에서 보안 요원과 충돌하여 이 차전을 벌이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오늘은 전 유에프씨 파이터 토니 퍼거슨이 인플루언서 솔트파피를 상대로 복싱 경기를 치렀습니다. 결과는 토니 퍼거슨이 솔트파피를 삼 라운드에 펀치에 의한 티케이오로 잡아내며 오랜만에 승리를 맛봤습니다. 토니 퍼거슨의 마지막 승리는 이천십구 년 도널드 세로니전인데요. 그 이후로 팔 연패를 하다 약 육 년 만에 승리를 거뒀네요. 토니도 오랜만에 승리에 감격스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탑이 너무 빨랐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스탑이 너무 빨랐다고 봅니다. 솔트파피도 경기 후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스탑이 빨랐다 주장했습니다. 지금 무슨 생각이 드냐는 질문에 솔트파피는 별 생각 안 들어. 난 잘 싸웠다고 봐. 근데 심판이 좀 너무 일찍 말렸다 느꼈어. 데미지를 입지도 않았다고. 봐봐. 얼굴에 상처 하나 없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대런틸과 루크 락홀드의 복싱 매치에서는 대런틸이 루크 락홀드의 턱에 레프트를 정확히 적중시키며 쓰러뜨렸고 결국 삼 라운드 케이오승을 거뒀습니다. 또한 알렉스 페레이라의 아들은 여전히 열심히 훈련 중인데요. 유에프씨 사백이라는 문구가 적힌 마우스피스를 끼고 훈련 중입니다. 지난 유에프씨 삼백삼 Embedded 영상에서 페레이라의 아들은 유에프씨 사백에서 뛸 거고 챔피언이 될 거라는 포부를 드러냈던 바 있는데요. 그 목표에 정진하고 있는 듯합니다. 유에프씨 사백이면 대략 이천삼십이 년쯤에 열릴 걸로 예상됩니다. 페레이라의 아들을 그때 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또한 어제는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로폰트와의 경기에서 아웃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유에프씨가 새로운 상대를 찾은 듯합니다. 바로 데이비드 마르티네즈인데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유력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얼마 전 컨텐더 시리즈를 통해 유에프씨에 입성한 헤비급 파이터죠. 조쉬 호킷과 폴란드 출신인 루카스 브레스키의 헤비급 매치가 오는 십일월을 목표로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오퍼는 갔지만 아직 계약서에 사인은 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시 호킷은 인종차별적인 발언 및 영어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유에프씨에 들어오게 하면 안 된다는 말을 하는 등 논란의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이번에도 다시 한번 논란이 될 만한 트윗을 남겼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을 겪은 내 가족이 항상 폴란드인들은 멍청하다고 했는데 그 정도로 멍청하진 않구만. 얜 미국과의 싸움을 원하지 않아. 난 왜 제 모국어가 독일어가 아닌지를 상기시키는 고통스러운 존재거든. 곧 유럽 모두 미국 앞에 무릎 꿇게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이 차 세계대전에서 미국이 아니었다면 너네 폴란드는 독일에게 지배당해서 독일어를 쓰고 있을 거라는 의미인데요. 이에 애국심 넘치는 폴란드 파이터 얀 블라호비치가 반박했습니다. 네가 상기시켜주는 건 딱 하나야. 역사 수업은 의무가 되어야 한다는 거. 푸아스키와 코시우슈코가 없었다면 너넨 아직도 영국 왕관에 절하고 있을 거다. 그러니까 싸움 운운하기 전에 기억해라. 폴란드가 미국을 만드는데 도움을 줬다는 걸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당시 미국의 독립전쟁에는 스페인, 프랑스, 폴란드, 헝가리 등등 용병들도 많은 도움을 줬다고 하는데요. 얀 블라호비치가 미국 독립군의 기병대와 요새 구축에 기여한 폴란드의 푸아스키와 코시우슈코를 언급하며 반박을 한 겁니다. 이에 조시 호킷이 반응했습니다. 우리는 독립전쟁에 도움을 준 폴란드 친구들, 특히 카지미에시 푸아스키와 타데우시 코시우슈코에 큰 빚을 지고 있어. 독립투쟁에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지. 하지만 우리 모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 훨씬 전에 영국으로부터 독립했다는 사실을 말이야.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 모두는 지금 독일어를 쓰고 있을 테니까. 영국은 우리가 참전하기 전 이미 나에게 박살이 나고 있었어. 우리가 너네 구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고맙다. God bless America 라고 얘기했습니다. 레슬러 출신의 미국 사랑, 그리고 거침없는 발언까지 코빙턴 냄새가 많이 나는 헤비급 파이터인데요. 일단 얀이 반응해줬으니 어그로는 확실히 성공한 것 같습니다.